안녕하십니까, 캐드신 신동진입니다. 교재 34페이지 연습도면 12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REC 420,297. 도면 우측 하단에 주석을 볼게요. 원과 사각형을 제외한 모든 도형은 다각형으로 작성을 하시오. 사각형을 먼저 그려볼게요. REC 임의의 지점 찍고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 200, 120 스페이스. 순서대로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원 C 스페이스 점 찍고 지름값 D 스페이스 40 스페이스, 그 다음에 다각형 POL 스페이스 육각형 6 스페이스, 원의 중심 클릭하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접하죠. 외접 C 스페이스 4분점 클릭. 그 다음에 80인 지점을 찍기 위해서 L 스페이스 직선을 그려서 80 스페이스, 네, 해당 지점을 얻어오겠습니다. C 스페이스 D 스페이스 40 스페이스, 불필요한 선 지우고 POL 스페이스 오각형 O 스페이스 중심 클릭하고 그 다음에 외접 C 스페이스, 그 다음에 4분점 클릭, L 스페이스 직선 60인 지점 직선을 그리겠습니다. 원을 그리겠습니다. 지름값 40. 이번에는 안쪽에 접하죠. POL 스페이스 삼각형 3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, 원의 내접 I 스페이스, 그 다음에 4분점 클릭, C 스페이스 D 스페이스 40 스페이스 POL 스페이스 삼각형 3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, 외접 C 스페이스 4분점 클릭. 아래쪽에 있는 도형 그려보겠습니다. L 스페이스 직선 20 스페이스, 그 다음에 POL 스페이스 7 스페이스, 한 변의 길이 값을 알고 있으니까 모서리 2 스페이스, 첫 번째 점 클릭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클릭, 그 다음 L 스페이스 120 스페이스 원 지름값 40 POL 스페이스 4 스페이스 중심 찍고 원의 내접 I 스페이스 클릭. 불필요한 선 지워주고 C 스페이스 지름값 40 스페이스 POL 8 스페이스 중심 클릭하고 원의 내접 I 스페이스 그리고 4분점 클릭. 도면을 모두 작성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실습 6 치수 및 문자 기입하기 진도 나가겠습니다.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